안녕하세요. 뉴시니어 구재숙입니다.
농민배우 정건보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 어버이날이라고 아들이 제주도 여행하라고 어, 대한항공 비행기 티켓을 선물로 보내줬어.
음, 음, 어,
와, 제주도 푸른바다.
제주도, 청정지역 제주도, 제주소반 밀키트까지 주문해 놓았네. 와, 밀키트 제주소반 끓여 먹으면 참 맛있겠네.
아빠가 제주도반 밀키트를 좋아하는 것을 아들이 어떻게 알았을까?
그러게.
아, 일동후디스 할문도 딸이 선물 보내왔어.
음, 음,
오월은 가정의 달, 가족과 함께 해요.
해요.
바람 부는 제주에는 돌도 많지만 인정 많고 마음씨 고운 아가씨도 많지요.